방금 에스메탈에서 만든 구스타프 클림트의 생명의 나무를 순은으로 만든 작품을 손에 넣었는데, 와, 이건 순수 은으로 만들어졌어요. 진정한 장인 정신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디테일과 퀄리티 수준이 정말 대단합니다. 모든 부분이 세심하게 작업되었습니다. 저는 그것을 거실에 세워두었고, 솔직히 오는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감탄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마치 미술관에서 바로 가져온 작품을 소유한 느낌입니다. 사이즈를 업그레이드하여 더 넓고 더 깊은 은의 광택과 디테일을 섬세하게 담아냈다니 직접 보시면 정말 감탄하실 거예요. 독특한 아이템을 좋아하시거나 특별한 선물을 찾는 분은 지금 get하세요.